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낯설고 어쩌면 처음에는 믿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저 스스로도 30년 가까이 피부과 의사로 살아오면서 처음 이 사실을 접했을 때는 고개를 갸우뚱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매달 수십만 원, 아니 수백만 원씩 쏟아붓는 값비싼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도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왜 비싼 크림을 발라도 눈가 주름은 깊어만 갈까? 왜 피부는 자꾸만 종이처럼 얇아지고 탄력을 잃을까? 아마 많은 분이 지갑을 열어 50만 원, 100만 원짜리 명품 크림을 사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 돈을 쓰고 나서 정말로 20년 전에 탱탱한 피부로 돌아가셨습니까? 안타깝게도 우리가 믿어왔던 그 비싼 화장품들은 대부분 집 지붕에 구멍이 났는데 바닥에 떨어진 물만 닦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고치지 않고 겉면만 페인트로 덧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단돈 3,000원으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하고 피부 시간을 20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의 약상자나 편의점 구석에 있는 바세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말도 안 돼. 그건 그냥 기름덩어리잖아. 라고 생각하셨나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울대 병원 교수 연구팀을 비롯한 세계적인 학술지들이 밝혀낸 데이터는 제 편견을 완전히 깨뜨려 버렸습니다. 오늘 저는 30년 경력의 피부과 의사로서 여러분의 화장대 위에 있는 수백만 원어치의 화장품보다 이 3,000원짜리 바세린이 어떻게 여러분의 주름을 지우고 피부 보호막을 재건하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의 피부 건강을 놓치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세수를 하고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아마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어제보다 조금 더 깊어진 것 같은 눈가 주름, 그리고 입가에 선명하게 자리 잡은 팔자주름일 겁니다. 손으로 얼굴을 쓸어 넘기다 보면 예전의 그 탱탱함은 어디 가고 마치 가을날 마른 잎사귀처럼 힘없이 처진 피부가 느껴져 가슴 한구석이 덜컥 내려앉으셨을 거예요. 이런 속상한 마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백화점이나 유명 화장품 매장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점원의 달콤한 설명에 홀려 한 통에 50만 원, 심지어 100만 원이 넘는 고가의 안티에이징 크림을 지갑 사정 고려하지 않고 덜컥 구매합니다. 이것만 바르면 다시 젊어질 수 있겠지라는 희망을 품고 정성스럽게 바르지만 실제로는 어떤가요? 바른 직후에만 잠시 반짝일 뿐.
며칠만 지나면 피부는 다시 푸석푸석해지고 주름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화장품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시간이 공중으로 증발하고 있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이 피부라는 성벽의 기초가 무너졌는데 그 위에 비싼 페인트만 덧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스스로 수분을 지키는 힘인 장벽이 무너집니다. 아무리 비싼 영양분을 공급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피부 속 수분은 계속해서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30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상담하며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원장님, 이 크림이 좋대서 샀는데 왜 제 피부는 그대로일까요? 라고 묻는 어르신들의 질문에는 깊은 좌절감이 서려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그 무의미한 낭비를 멈추셔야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그동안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왜 고가의 크림보다 단돈 3,000원의 지혜가 더 강력한지 그 아픈 진실을 하나씩 짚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방금 제 이야기가 마치 본인의 이야기처럼 들리지는 않으셨나요? 거울을 볼 때마다 느꼈던 그 막막함과 비싼 화장품에 기대어 보려 했던 그 간절한 마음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한구석을 울렸다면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을 아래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경험과 고민을 진심을 다해 읽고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영상을 완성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아마 지금쯤 여러분 머릿속에는 선생님, 그게 정말 사실이라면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죠? 그렇게 좋으면 왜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는 바세린을 팔지 않나요? 라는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네, 당연한 반응입니다. 저조차도 처음엔 똑같은 생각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통에 3,000원이면 살 수 있는 바세린이 모든 주름을 해결해 준다고 하면 한 통에 수십만 원씩 하는 명품 화장품들은 누가 사겠습니까? 수조 원 규모의 거대 화장품 산업과 화려한 광고를 내세우는 기업들이 이 진실을 반가워할까요? 그들에게 바세린은 그저 자신들의 이익을 방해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세린이 그저 입술에나 바르는 기름 덩어리 혹은 피부 모공을 막는 나쁜 성분이라는 편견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심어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마케팅의 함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비쌀수록 좋다, 첨단 기술이 들어간 성분이라야 효과가 있다라는 말에 속아왔던 것이죠. 하지만 피부과 의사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피부에 정말 필요한 것은 화려한 수식어가 붙은 희귀한 성분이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수분을 가둬주는 완벽한 방패입니다. 화장품 회사들은 말합니다. 이 크림에는 기적의 성분이 들어있어서 진피층까지 흡수됩니다. 하지만 진실은 무엇일까요? 우리 피부의 각질층은 외부 물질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아주 견고한 성벽과 같습니다. 아무리 비싼 성분이라도 대부분은 피부 겉면에서 맴돌다 증발해버립니다. 마치 지붕이 뚫린 집에 비싼 가구를 들여놓는 것과 같습니다. 비가 오면 가구는 금방 망가지고 말죠. 바세린은 바로 그 뚫린 지붕을 덮어주는 완벽한 덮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바세린을 믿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너무나 저렴한 가격 때문에 그 효능까지 과소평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와 함께 이 3,000원의 기적을 하나씩 파헤치다 보면 왜 이 평범한 젤리가 전 세계 피부과 의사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노화 방지 무기인지 전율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이쯤에서 제 소개를 정식으로 드려야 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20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들을 만나며 노년기 피부 건강을 연구해온 피부과 전문의 한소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바세린의 비밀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제 개인적인 경험 때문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의학적 데이터와 세계적인 연구기관들의 결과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피부과 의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무엇인지? 우리 피부는 외부의 세균을 막고 안쪽의 수분을 지키는 거대한 성벽과 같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성벽의 벽돌 사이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전 세계 의학계가 입을 모아 권장하는 성분이 바로 페트롤라툼, 즉 우리가 흔히 아는 바세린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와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바세린은 피부에 도포되는 즉시 수분 증발을 99% 이상 차단하는 완벽한 밀폐막을 형성합니다. 여러분이 바르는 수십만 원짜리 크림들의 주성분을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결국 그 핵심은 수분을 가둬두는 것인데 3,000원짜리 바세린이 그 역할을 가장 완벽하게 수행해낸다는 사실은 이미 수많은 논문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심한 화상을 입거나 수술 후 피부가 극도로 예민해진 환자들에게 우리는 그 어떤 비싼 크림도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깨끗한 바세린을 발라주었죠. 왜일까요? 피부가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 즉 습윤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이보다 안전하고 강력한 보호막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울대 병원을 비롯한 국내외 연구진은 바세린이 단순히 수분만 가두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 속에서 지질 성분인 세라마이드 합성을 촉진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즉, 피부 성벽을 밖에서 덮어줄 뿐만 아니라 안에서 벽돌을 채워주는 역할까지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30년 넘게 피부를 연구해온 제가 왜 이토록 바세린을 강조하는지 이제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너무 싸서 효과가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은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일 뿐입니다. 이제 곧 공개할 바세린과 이것의 조합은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 피부가 왜 늙어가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 속에 해결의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피부가 왜 늙어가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신 적 있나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제 설명을 듣고 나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피부과 의사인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 피부는 하나의 거대한 연못과 같습니다. 젊었을 때의 피부는 물이 가득 차 있어서 찰랑거리고 맑은 빛을 내는 연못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연못에는 두 가지 큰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연못 바닥에 구멍이 뚫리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 피부 장벽의 손상이라고 하죠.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쪽에는 각질세포와 지질 성분이 마치 벽돌과 시멘트처럼 단단하게 결합하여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그런데 40살, 50살이 넘어가면 이 시멘트 성분이 줄어들면서 벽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연못 속의 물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끊임없이 밖으로 증발해버립니다. 연못에 물이 마르면 바닥이 어떻게 됩니까? 거칠게 갈라지죠? 그 갈라진 틈이 바로 여러분의 주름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연못을 지탱하는 기둥이 썩는 것입니다. 피부 속에는 콜라겐이라는 아주 튼튼한 기둥들이 집의 골조처럼 피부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라는 못된 좀벌레들이 나타납니다.
이 좀벌레들은 단단했던 콜라겐 기둥을 갉아먹어 힘없이 무너뜨립니다. 지붕을 받치던 기둥이 사라지니 피부는 아래로 처지고 깊은 골이 생기는 것이죠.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이 연못 바닥에 구멍을 막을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비싼 영양제만 연못물에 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닥이 뚫려 있는데 물 위에 장미꽃을 뿌린다고 연못이 다시 살아날까요? 절대 아닙니다. 영양분은 구멍을 통해 다 빠져나가고 남은 것은 텅 빈 바닥뿐입니다. 수십만 원짜리 크림을 발라도 효과가 없는 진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결국 피부 노화를 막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뚫린 구멍을 완벽하게 막아 수분이 한 방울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 둘째, 좀벌레들로부터 콜라겐 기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바세린은 바로 이 뚫린 연못 바닥을 덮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방수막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내 피부는 원래 건성이라 어쩔 수 없어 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의 피부가 원래 나빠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수분이라는 재산을 지키는 금고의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가 그 금고 문을 단단히 잠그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3,000원의 기적이 어떻게 이 연못을 다시 채우는지 그 결정적인 해답인 바세린과 이것의 조합을 공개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우리가 왜 그토록 바세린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앞에서 제가 우리 피부를 연못에 비유했죠? 바세린은 단순히 기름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연못 위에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빈틈없는 특수 덮개를 씌우는 것과 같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제가 장담하건대 바세린만큼 완벽하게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성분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바르는 비싼 크림들은 대부분 수분을 공급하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벽이 무너진 피부는 아무리 물을 부어도 밑빠진 독처럼 다 빠져나갑니다. 이때 바세린이 등장하면 상황은 완전히 역전됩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은 피부 표면에 아주 얇지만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하여 안쪽의 수분이 밖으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꽉 붙잡아둡니다. 이것을 저는 김치통 위에 비닐을 씌우는 효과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김치를 담가서 그냥 두면 어떻게 되나요? 금방 말라버리고 곰팡이가 생기죠.
하지만 비닐로 꽉 덮어두면 오랫동안 촉촉함이 유지됩니다. 바세린이 여러분의 피부에 해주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세린이 단순히 수분만 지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피부는 수분이 충분히 가둬진 습윤 환경이 되었을 때 비로소 스스로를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성벽에 갈라진 틈 사이로 새살이 돋아나고 무너졌던 지질 성분들이 다시 차오르게 되는 것이죠. 또한 바세린은 외부의 유해 물질이나 미세먼지가 피부 속으로 침투하는 것을 원천 차단합니다. 마치 성문 앞에 아주 힘센 장수가 버티고 서서 나쁜 적군들을 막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보호막 덕분에 피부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온전히 재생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3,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이 위대한 효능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전 세계 화상센터에서 왜 바세린을 쓰겠습니까? 피부가 가장 절박한 순간에 찾는 마지막 구원투수가 바로 바세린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 강력한 방패에 이것을 더해 주름을 지우는 지우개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조합은 여러분의 피부 운명을 바꿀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우리가 왜 그토록 바세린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앞에서 제가 우리 피부를 연못에 비유했죠? 바세린은 단순히 기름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연못 위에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빈틈없는 특수 덮개를 씌우는 것과 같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제가 장담하건대 바세린만큼 완벽하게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성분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바르는 비싼 크림들은 대부분 수분을 공급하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벽이 무너진 피부는 아무리 물을 부어도 밑빠진 독처럼 다 빠져나갑니다. 이때 바세린이 등장하면 상황은 완전히 역전됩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은 피부 표면에 아주 얇지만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하여 안쪽의 수분이 밖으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꽉 붙잡아 둡니다. 이것을 저는 김치통 위에 비닐을 씌우는 효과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김치를 담가서 그냥 두면 어떻게 되나요? 금방 말라버리고 곰팡이가 생기죠. 하지만 비닐로 꽉 덮어두면 오랫동안 촉촉함이 유지됩니다. 바세린이 여러분의 피부에 해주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세린이 단순히 수분만 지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피부는 수분이 충분히 가둬진 습윤 환경이 되었을 때 비로소 스스로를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성벽에 갈라진 틈 사이로 새살이 돋아나고 무너졌던 지질 성분들이 다시 차오르게 되는 것이죠.
또한 바세린은 외부의 유해 물질이나 미세먼지가 피부 속으로 침투하는 것을 원천 차단합니다. 마치 성문 앞에 아주 힘센 장수가 버티고 서서 나쁜 적군들을 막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보호막 덕분에 피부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온전히 재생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3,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이 위대한 효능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전 세계 화상센터에서 왜 바세린을 쓰겠습니까? 피부가 가장 절박한 순간에 찾는 마지막 구원투수가 바로 바세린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 강력한 방패에 이것을 더해 주름을 지우는 지우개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조합은 여러분의 피부 운명을 바꿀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 영상의 가장 핵심이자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비밀 조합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바세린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방패라는 사실은 이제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바세린을 단독으로만 바르기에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바세린 그 자체에는 우리 피부에 필요한 영양 성분이나 수분이 직접 들어있지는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30년 피부과 의사 인생을 걸고 알려드리는 비법이 바로 바세린과 수분크림의 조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분크림은 여러분이 평소에 쓰시던 어떤 제품이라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둘을 그냥 섞는 게 아니라 황금 비율로 섞었을 때 비로소 마법이 일어납니다. 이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수분크림이 피부 속에 귀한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하는 직원이라면 바세린은 그 직원들이 밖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문을 꽉 잠그는 철통 보안 요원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수분크림만 발랐을 때는 공기 중으로 영양분이 다 날아가 버렸지만 바세린과 함께 바르는 순간 이 모든 성분이 피부 깊숙이 강제로 밀려 들어갑니다. 제가 추천하는 비율은 바세린을 아주 소량, 즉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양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평소 바르시던 수분크림을 2대1 혹은 3대1의 비율로 섞어보세요. 이렇게 섞으면 바세린 특유의 끈적임은 사라지고 피부에 닿는 순간 비단처럼 부드럽게 스며드는 기적의 안티에이징 크림이 탄생합니다. 특히 주름이 깊은 눈가나 팔자, 주름 부위에는 이 조합이 독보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치 무너진 성벽의 틈새를 최고급 시멘트로 메우고 그 위에 완벽한 방수 코팅을 하는 것과 같죠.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는 이 방법으로 7일 만에 눈가 잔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화장품 회사들은 이런 간단한 방법을 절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비싼 기능성 크림을 계속해서 사길 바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속지 마세요. 여러분의 화장대 구석에 있는 평범한 수분크림에 3,000원짜리 바세린 한 방울만 더해보세요. 수백만 원짜리 레이저 시술보다 더 놀라운 변화를 여러분의 거울 속에서 직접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 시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제대로 쓰는 법을 모르면 소용없겠죠? 지금부터 30년 경력의 제가 제 환자들에게만 몰래 알려주는 바세린 테라피의 정확한 순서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잘 따라 하셔도 내일부터 여러분의 피부 컨디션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 단계는 준비입니다. 가장 먼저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그리고 얼굴을 미온수로 부드럽게 세안하여 피부의 모공을 살짝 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피부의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 아주 약간의 촉촉함이 남아있을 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혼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황금 비율을 기억하시나요? 깨끗한 손바닥 위에 평소 쓰시는 수분 크림이나 로션을 적당량 덜어내세요. 그리고 그 옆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딱 콩알 한 알만큼만 덜어냅니다. 이제 두 손바닥을 합쳐서 체온으로 바세린을 녹이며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체온에 녹은 바세린은 수분 크림과 하나가 되어 아주 부드러운 오일 에센스처럼 변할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도포입니다. 이 혼합물을 얼굴 전체에 문지르는 게 아니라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 얼굴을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으로 펴 바르세요. 마치 피부 속에 수분을 강제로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말이죠. 특히 주름이 걱정되는 눈가, 입가, 그리고 목 부위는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리며 한 번 더 세심하게 신경 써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눈 바로 안쪽이나 입술 점막 가까이에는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흡수와 수면입니다. 이렇게 바른 상태로 바로 침대에 눕지 마시고 15분 정도 피부가 이 기적의 성분들을 충분히 받아들일 시간을 주세요. 바세린 막이 영양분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자는 동안 여러분의 피부는 세상에서 가장 평온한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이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단 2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비싼 에스테틱에 가서 1시간씩 누워있는 것보다 집에서 매일 밤 실천하는 이 2분이 여러분의 20년을 결정합니다.
자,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거울 속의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몸에 좋은 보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이 바세린 역시 주의해야 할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피부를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좋은 방법을 알고도 사소한 실수로 오히려 피부를 망치는 경우였어요. 여러분은 절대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제가 세 가지를 신신당부하겠습니다. 첫째, 여드름이 있거나 기름기가 많은 지성 피부라면 얼굴 전체에 바르는 것은 피하십시오. 바세린은 수분을 가두는 힘이 워낙 강력해서 피부에서 나와야 할 기름기까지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모공이 막히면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 이런 분들은 눈가나 입가처럼 아주 건조한 부위에만 살짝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꼼꼼하게 세안을 하셔야 합니다. 밤새 여러분의 피부를 지켜준 바세린막은 아침이 되면 노폐물과 섞여 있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닦아내지 않고 그 위에 다시 화장을 하거나 외출을 하면 피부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꼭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내세요. 마지막으로 바세린은 상처가 깊게 난 곳에는 함부로 바르지 마십시오. 많은 분이 연고 대신 바세린을 바르시는데 감염된 상처 위에 바르면 오히려 세균이 안에서 번식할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상처 치료가 다 끝난 후 흉터를 예방하고 새살을 돋게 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바세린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저렴하고 강력한 미용 무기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여러분의 피부를 위한 마지막 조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나눈 3,000원의 기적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피부과 의사로서 제가 가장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단순히 바세린을 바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비싼 가격이나 화려한 광고에 현혹되지 않고 우리 피부의 본질을 이해하는 마음입니다. 늙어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관리하지 않아 생기는 고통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바세린과 수분크림의 조합은 단순히 주름을 지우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소중한 피부를 보호하고 아끼겠다는 다짐의 시작입니다. 기억하세요. 첫째, 우리 피부는 수분을 지키는 방패가 가장 필요합니다. 둘째, 바세린은 그 방패를 재건하는 가장 안전한 도구입니다. 셋째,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콩알만큼만 매일 밤 2분만 투자하십시오. 내일 아침 거울을 보실 때 평소보다 조금 더 맑아진 자신의 얼굴을 보며 미소 지으실 여러분을 상상하면 저도 벌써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오늘 밤 당장 시작해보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는 짧은 댓글 하나가 여러분의 피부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은 여러분의 손끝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귀한 지식을 여러분만 알지 마시고 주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나 사랑하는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자신감을 되찾아주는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병원에서는 차마 말하지 못했던 진짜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내용을 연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